자, 아래로 내려와서 자, Rate Stretch tool이 있는데요. Rate Stretch tool은 해당되는 소스의 속도를 조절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속도라는 것은 재생이 되는 속도를 말하죠. 자, 가령 가장자리를 이렇게 늘려준다면 자, 이만큼 늘어났는데요. 자, 늘어났다는 것은 지금 사용되는 소스의 길이가 자, 이만큼 고무줄처럼 늘어났다는 것입니다. 가령 2초짜리 영상을 지금처럼 늘려놨다면 늘려진 만큼 영상이 느려지게 되는 것이죠. 슬로우 비디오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 확인해 볼까요? 자, 슬로우가 됐기 때문에 자, 소리가 늘어지게 들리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자, 영상의 모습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보이지 않는 이유는 자, 이 지점에서는 투명도가 조절이 됐기 때문에 그렇죠. 투명도가 조절이 되지 않았던 자, 원래 상태의 모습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이동을 하고요. 재생. 자, 엄청나게 느린 슬로우 비디오로 나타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정지. 자, 이번엔 반대로 가장자리를 자, 이렇게 줄여볼까요? 자, 줄인 만큼 짧아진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그만큼 영상의 속도가 빨라졌다는 것입니다. 자, 별도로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동을 하고요. 자, 확인해 볼까요? 자, 엄청나게 빨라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듯 Rate Stretch를 사용을 한다면 해당되는 소스의 속도를 조절을 해줄 수가 있고요. 자, 또한 지금처럼 속도를 조절하는 또 다른 방법이 있는데요. 해당되는 소스를 선택을 하고 클립, 자, Speed Duration이라는 기능입니다. 자, 선택을 해보면 자, 스피드, 자, 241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그만큼 자, 100을 기준으로 했을 때 그만큼 수치가 높아졌습니다. 수치가 높아졌다는 것은 그만큼 빨라졌다는 것이고요. Duration 보면 시간 값인데요.
지금 이 소스의 길이가 실제로 11초가 아니죠. 11초보다 사실 더 깁니다. 자, 긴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짧아졌다는 것은 자, rate stretch를 통해서 짧게 만들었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만큼 속도가 빨라졌다는 것입니다. 속도를 조절하는 두 가지 방법 중에서 퍼센테이지로 조절하는 방법과 시간 자체를 조절을 해주는 두 가지 방법이 있다는 거. 자, 역시 여러분이 편한 방법을 사용을 하시고요. Clip Speed Duration 창을 열어놓은 김에 자, 나머지 기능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Revert Speed. 자, 반대로 되는 것이죠. 가령 왼쪽으로 이동이 되는 영상이라면 이 기능을 선택을 했을 때 반대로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자, 그러한 영상으로 바뀔 것입니다. 자, 그리고 그 아래 Maintain Audio Pitch. 자, 이 기능은 속도를 조절했을 때 오디오의 소리가 정상적으로 들리지가 않는데요. 속도와는 상관없이 오디오의 소리는 정상적으로 들리고자 했을 때 자, 이 기능을 체크를 한다면 오디오는 속도와는 상관없이 정상적으로 들리게 될 것입니다. 자, 한 번씩 비교를 해가면서 사용을 해보시고요. 자, 다시 이렇게 원래대로 붙여놓고, 자, 면도칼 기능이 있죠. Razor Tool. 자, Razor Tool은 기본 편집 강좌에서 살펴본 적이 있습니다. 특정한 부분, 즉 잘라주고자 하는 부분에 edit line을 갖다 놓고 그 지점을 선택을 하면 자, 이렇게 잘려져 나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나 자, 지금 edit line이 있는 지점과는 상관없이 잘라주고자 하는 부분을 자, 정확하게 잘라주는 것이 아니라 그냥 대충 잘라주고자 했을 때도 사용이 되는데요. 자, 그냥 대충 그 위치에서 잘라주고자 하는 그 위치에서 선택을 하면 자, 그 지점이 잘라져 나갑니다. 자, 면도칼 아래 Slip Tool이 있는데요. 자, 선택을 하고요. 자, Slip Tool을 사용을 하면 자, 이전에 살펴보았던 Rolling Edit Tool이나 자, 그리고 다음에 살펴볼 Slide Tool과 거의 유사하게 사용이 되는 그러한 기능들인데요. 이 기능들의 공통점은 실제로 작업을 하는데 그렇게 많이 사용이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자, 여하튼 한번 살펴볼까요? Slip Tool. 자, 선택이 됐고요. 자, 장면과 장면, 장면, 즉 소스, 소스죠. 자, 소스 중간에서 자, 이렇게 드래그를 해보면 자, 모니터 창에 뭔가 화면 변화가 생깁니다. 자, 중간에 있는 화면에 in-out을 바꿔주는 것이죠. 자, 이전에 편집했던 in-out 장면이 마음에 들지 않았을 경우에 자, 이렇게 중간을 드래그해서 원하는 장면으로 재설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재설정이 된 후에는 중간에 있는, 즉 해당되는 소스의 in-out만 바뀌었을 뿐 나머지 소스는 그대로 사용이 됩니다. 자, 아래로 내려와서 자, Slide Tool. 자, Slide Tool 역시 자, 비슷하게 사용이 되는데요.
자, 왼쪽으로 이동을 하니까 뭔가 이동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모니터의 화면을 보니까 자, 역시 장면이 바뀌고요. 이동된 만큼 장면이 바뀌고 소스의 위치도 바뀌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자, 이렇듯 편집한 후에 편집한 내용이 마음에 들지 않았을 때 마음에 들지 않은 소스를 자, 새롭게 이렇게 재설정을 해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역시 앞서 언급을 했듯이 지금의 이 기능, 자, 지금의 슬라이드나 slip, 그리고 rolling edit tool, 자, 이 세 가지는 실제로 편집을 할 때 자, 그렇게 즐겨 사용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기능이 있다는 것만 기억을 하십시오. 자, undo를 해서 컨트롤 Z undo를 해서 다시 원래대로 되돌아가고요. 계속해서 나머지 tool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자, pen tool. 자, pen tool은 이전에 사용을 해봤죠? 자, 영상의 투명도나 또는 사운드의 keyframe이나 볼륨을 조절을 할 때 사용이 된다는 거. Pen tool 아래 손 모양의 hand tool이 있습니다. Hand tool. 자, hand tool은 자, 지금 timeline에서 작업을 할 때 자, 원하는 위치로 이동을 해주는 자, 그러한 기능입니다. 자, 이 기능 또한 특별히 많이 사용이 되진 않는데요. 왜냐하면은 자, timeline 아래 스크롤 바가 있기 때문이죠. 자, 맨 아래 돋보기 모양의 zoom tool이 있습니다. Zoom tool, 시간자 단위를 설정을 해주는 그러한 기능이죠. 한번 클릭을 해볼까요? 자, 클릭을 하니까 시간자 단위가 확대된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자, 반대로 Alt 키를 누른 후에 마우스 포인트의 모습을 보니까 플러스가 아닌 마이너스로 바뀌었습니다. 즉, 축소시킨다는 것이죠. 확대, 축소를 자유자재로 할 수가 있고요. 자, 역시 이 기능 또한 timeline에 있는 zoom out 혹은 Alt 키를 누른 후에 마우스 휠 버튼을 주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즐겨 사용이 되는 그러한 기능은 아닙니다. 자, 지금까지 timeline에서 제공이 되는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 우리가 편집을 할 때 자, 이렇게 이전 소스의 끝점과 이후 소스의 시작점에 이렇게 겹쳐진 상태에서 작업을 주로 하는데요. 자, 만약 이후 소스가 이전 소스를 이렇게 덮어 씌운다면 덮어 씌운 만큼 이전 소스의 모습은 보이지가 않을 것입니다.
자, 잘려져 나갔다는 것이죠. 자, 이런 다음에 다시 이렇게 벌려 놓으면 이전 소스는 삭제된 상태로 그대로 사용이 되는데요. 자, 여러분이 편집을 하실 때 이러한 점을 숙지를 한 다음에 편집을 한다면 보다 효율적인 편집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보다 효율적인 편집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이것으로서 타임라인에서 사용이 되는 모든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앞서 언급을 했듯이 타임라인은 실제로 편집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많이 사용이 되는 그러한 기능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유자재로 편집을 하기 위해서는 타임라인에 있는 기능들을 반드시 이해를 하고 넘어가야 할 것입니다.